지금까지의 저희의 이야기를 담은 이 곡을 오늘 이 자리에서 시즈니랑 꼭 부르고 싶었거든요.
네, 그리고 앵콜 때 그 뒤에서 그 불어줬잖아요, 여러분이.
맞아요.
그럼 네.
시즈니 꽤 잘 부르시던데요.
잘 부르던데?
네네네. 그래서 한 번 더 듣고 싶어요. 불러주실 수 있어요?
자, 그럼 다 같이 하나, 둘, 셋.
울릴 때마다 내 목소리가 들리니까 That's why 있는 우리니까 That's why I love tears are falling.
와, 너무 잘 부른다.
와.
시즈니 합창단.
와, 근데 진짜 잘한다.
목소리가 너무 예쁜데?
너무 목소리가 예쁘다.
진짜 너무 고마워요, 시즈니.
저희가 불러준 저희가 시즈니를 위해서 불러준 Tears Are Falling.
그렇죠.
그쵸?
왼쪽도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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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저희가 오늘까지 여러분이 너무 되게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연습을 하고 왔는데 어땠어요? 괜찮았어요? 네. 저희도 여러분이랑 같이 무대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, 그리고 오늘 연출이 되게 대박이지, 대박이었죠.
대박이지.
여기서 물도 나오고 키라키라도 나오고 하고 다 저희 말고 다른 스태프분들이 열심히 준비해 주신 거라서 박수 좀 너무 너무 예뻤어요.
대박이지. 맞아요.
네, 예뻤죠? 네, 저희 오늘이 시작이라서 좀 아쉬운 부분도 많은데 내일도 내일 모레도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요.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와. 네. 오늘 재밌었나요?
몇 개월 만인가? 정말 오랜만에 했는데 그래서 멤버들도 열심히 준비하고 여러 스태프분들, 안무가 선생님, 그리고 디렉터분, 그리고 여기 무대 연출이랑 저희 도와주신 분들이 진짜 많았어서 정말 오늘 한 공연이 정말 많은 분들의 노력이 들어간 그래서 정말 감사하다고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 그래도 제일 이 무대를 제대로 완성시켜준 건 시즈니인 거 알죠? 네, 고마워요. 네, 저희 오늘 첫날이라서 긴장 되게 많이 하고 아까 멘트 때도 저 되게 뚝딱거리고 그랬는데 <laughs> 네, 그래서 더 의미 있고 기억에 남을 수 있겠죠, 여러분? <laughs> 네, 오늘 신곡도 보여드리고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 네, 오늘 기억 가지고 앞으로 더 열심히 살아갑시다. <laughs> 고마워요. 사랑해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렇게 저희가 홀에서 원래 많이 했었잖아요, 공연을. 그래서 이렇게 처음으로 어디지? 어디 경기장?
핸드볼 경기장.
볼 경기장. 좀 넓은 곳에서 했던 게 처음이라서, 네, 처음은 약간 떨리기도 했고 좀 불안한 것도 많이 있었지만, 네, 이렇게 많이 와주셨고, <laughs> 그리고 이제 우리 리쿠도 같이 이렇게 <laughs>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너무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하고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네, 또 이제 많이 저희 투어 많이 돌 거라서 앞으로도 많이 봅시다.
그쵸, 이제 시작이죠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조금 유시가 울리게 만들었는데 <laughs> 네,
감사합니다.
울어도 되죠? 울어도 돼요?
자, 그럼 리쿠 한 5초 동안 더 올까요? <laughs>
울어, 울어, 울어.
어, 네. <clears throat> 사실 일주일 전에부터 너무 긴장했거든요. 조금 여러분이랑 오랜만에 만날 수 있는 기회라서 좀 긴장도 했고 조금 무서운 마음도 있었는데, 그래도 그 무대에 서보니까 여러분들에게 그 따뜻한 뭔가 다정한 얼굴을 볼 수 있어서 너무 감동했습니다. 제가 다시 여기 서도 되는구나 그런 생각도 들었고, 뭔가 앞으로도 시즈니 여러분들이랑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. 아니, 왜?
한번 떠나볼까요, 여러분? 네, 하고 가겠습니다.
Let's go. Let's go! 시즈니 일어나지 말아주세요.